안녕하세요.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 오늘은 밀양역 근처 주택 소개하겠습니다. 주택이 두 채라 임대사업 가능한 곳입니다. 보시는 쪽은 실거주하고 계신 곳의 옥상입니다. 지붕 개량도 얼마 전 했고 방수만 하시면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본주택은 밀양역 근처라 접근성이 좋은 동네에 있습니다. 집안을 보겠습니다. 현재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사십삼 평이며 연면적 열일곱 평으로서 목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은 텃밭도 없고 전원생활 즐기시기에는 부족하지만 임대하시는 사업으로 보시면 수입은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 주방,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미터 도로 옆으로 주택 안으로 들어오면 주택 두 번째 주택입니다. 방이 두 개고 주방이 있으며 화장실 하나에 넓은 옥상이 있는 구조입니다. 얼마 전 임대하시고 현재 공실입니다. 조금 손보시고 임대사업 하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비워둔 관계로 부족한 거는 수리가 필요합니다. 보일러도 별도의 보일러를 설치해 놓고 계십니다.
옥상에 넓어서 여러가지 물건 적재 가능한 곳입니다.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